천팔백구십구 년 오월 십칠일 서대문 청량리 구간 개통. 그야말로 세당나기를 보려고 지방에서 올라온 사람들까지 인산인해였다. 그렇게 전차는 달리고 달려서 천구백육십팔 년 경성전차의 막을 내린다. 부산 남구 경성대역에서 오륙도로 이어지는 오 점 일오 킬로미터 구간에서 일 점 구 킬로미터 구간을 실증해서 이천이십이 년 개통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트램은 철도 시스템이 도로를 운행하는 융합적 교통수단이며 친환경적이고 편리합니다. 특히 도시재생과 지역경제의 활성화를 촉진, 지속 가능한 도시로 거듭나는 효과 및 관광상품으로도 빛을 볼 것으로 예상됩니다. 휠체어 장애인이 승차하기 위해서 엘리베이터나 리프트를 타지 않아도 되는 트램, 유아차 엄마가 승차하기 위해서 다른 승객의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되는 트램, 매연 걱정 없고 타이어와 노면에서 발생하는 미세먼지 없는 트램, 건설비는 경전철보다 삼분의 일, 지하철보다 팔분의 일 정도 저렴한 트램. 와, 어, 여기 느낌은 완전 전철인데요?
저희가 시험하려고 해놓은 건데 상시 배터리로만.
아, 어, 이거 뭐 지금 이게 몇 량, 오, 오량짜리, 아.
자, 이 차는 어, 무슨 차? 시제차예요. 여러분 타실 게 아니고, 그래서 이거는 좀 좁게 작게 만들고요. 길이도 조금 늘어나고 폭도 이십 센티미터가 늘어서 어, 그리고 안에 있는 인테리어도 훨씬 좋아지겠죠. 그래서 될 것 같고. 어, 돌아오실 때는 이 차 타셔야 돼요. 안 그러면 일 킬로미터 걸어오셔야 됩니다.
지금 속도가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예, 이렇게 지금 비슷하게 가신다고 해요.
아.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지금 보는 시제 차량은 실제로 운영하는 트램보다 조금 짧고 좁다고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휠체어나 유모차가 다니기에는 어려움이 없었으며 트램의 분위기는 전철의 느낌과 비슷했습니다. 지금 다섯 칸 차량인데 첫 번째, 세 번째, 다섯 번째만 바퀴가 있고 두 번째하고 네 번째는 떠 있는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를 들었는데 이 소음을 줄이기 위해서 이 레일에 쿠션 장치를 해놨다고 하는데, 레일이 그냥 위에다 철로를 까는 게 아니라 육십 센티미터 정도를 파고서 거기다 완충 장치를 단계별로 해서 소음을 최소한으로 한 거라고 합니다. 트램 타보니까 저 같은 장애인이나 유모차를 끄는 그런 엄마들, 그리고 노인, 어린이 모두가 편하게 이동할 수 있는 그런 교통수단으로 될 거라고 좀 생각이 되고, 중요한 거는 이게 그 관광 상품으로도 꽤 괜찮을 것 같아요. 저상 트램을 타봤습니다.
자, 다음에 또 좋은 정보가 있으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다음에 여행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